네, 작당한 검찰왕국이 네, 작정하고 끈질기게 저질러대는 네, 도깨비 장난. 네, 사죠 네 번째. 네, 그런데 이렇게 이거 네, 압력밥솥입니다. 네, 이거 제 물건 아니죠. 네, 여기가 네, 여성 쉼터니까요. 여성 쉼터의 네, 비품이죠. 네, 너무 낡았어요. 네, 전부 네, 건너건너가고 네, 뭐 엉망이에요. 네, 그래도 네, 이게 없으면 네, 밥해 먹는 거 굉장히 네, 힘들잖아요. 근데 네, 이게 이게 사라졌어요. 네, 바킹이. 그래가지고 네, 밥이 안 돼요. 네. 그래서 네, 목사님한테 네, 이거 네, 빨간 거예요. 네, 이걸 네, 빌려왔어요. 네, 근데 네, 이틀 만에 네, 되돌, 되돌아왔어요. 네, 이 바킹이. 네, 돈 생길 때까지는 네, 다시 네, 이거를 네, 쓸 수 있다는 뜻이죠. 네, 사라졌다가 네, 되돌려 놓기. 네, 별의 벽을 다 가지고 네, 장난질을 쳐요. 네, 이게 도대체 내 왜 이따위 짓거리가 내 왜 도대체 내 이 굳이 내 이따위 짓거리를 해야만 되는 건지. 네. 누군가가 예, 이거는 내 말단이 내 아주 내 자기 혼자서 내 이렇게 내 심심해서 내 장난하는 걸까요? 아니면은요, 이것까지 이런 짓까지도 내 전부 내 수뇌부가 내 조직적인 차원에서 내 작정을 하고 네, 그렇게 네, 별의별 짓 네, 정말로 내 지쳐서 나가 떨어지도록 네, 너무너무 징글징글해서 네, 검찰왕국을 상대로 네, 한 네, 권력기관을 상대로 한 네, 그 네, 저항은 네, 감히 네, 상상도 할 수 없고 네, 감히 네, 결심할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기 위해 네, 만들어내는 네, 예, 일부러 아주 작정하고 네, 만들어낸 네, 그런 네, 전략 중에 네, 전략일까요? 네, 누가 네, 이런 거에 네, 관심을 두겠습니까? 피해자가 아닌 사람들은 네, 이런, 이런 있던 네, 사소한 네, 네, 장난질에 네, 관심조차 그까짓 거 뭐, 네, 그러고 말겠죠. 네, 검찰왕국 타파라는 거, 그들이 네, 어떻게 해서 국민들이 눈 감고 귀 막고 네, 제각각 알아서 기도록 만들어야죠. 눈 감고 귀 막고 네, 입 다물고 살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공포 분위기를 네, 조성해야만 된다는 거예요.
네. 가다가 가다가 네, 뭐, 네, 압수수색 영장을 네, 삼백 개 넘게 네, 청구해서 네, 집행하는 네, 그런 짓도 하지만은요. 이렇게 사소하기 짝이 없는 네, 그 네, 수법들도 아주 네, 요긴하게 네, 애용하는, 아주 습관적으로 습성적으로 네, 애용하는 네, 그런 조직이라면요. 네, 이거 절대로 네, 그냥 무심히 흘려버리고 말아야 될 게 아니에요. 네, 가랑비에 네, 옷 젖고 이슬비에 네, 옷 젖는다고, 옷 젖는다고요. 네, 그렇게 아무도 모르게 그냥 네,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네, 침투 작전 중에 하나일 것이다. 그것도 네, 대단히 효과적인 네, 침투 작전 중에 네, 하나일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네, 이거를 도깨비 장난 네, 사로 네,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게 뭔지, 네, 남들은 네, 일반 국민들은 네, 관심도 안 가질 네, 그런 짓거리를 끈질기게 해서 아주 질리게 만들어야죠. 네, 사람, 네, 피해자들, 예, 그, 네, 질리게, 피해자들이 네, 질리게 만드는 네, 수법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아주 검찰청 차원에서 대단히 요긴하게 네, 애용하는 네, 수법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네, 저는 확실하기 때문에 네, 소개하는 겁니다. 아주 작정을 하고 네, 저도 네, 작당은 안 했습니다.